로봇 공학 시설에서 불멸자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불멸자는 적을 포위하거나 아군을 방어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좋아, 특공대. 이제 메비우스 특전대와 싸울 시간이다. 방어시설 건설이 끝나면 바로 공격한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이 분열포가 우리 병력에 큰 타격을 줬어. 엄청난 사상자가 발생한 탓에 요새를 완성하려면 시간이 더 필요할 것 같소. 무슨 수를 써서라도 놈들의 접근을 막으시오.
이미 그러고 있다고. 당신 있는 곳은 안전할 거야. 놈들이 중추석을 다시 발동시키기 전까진 말이지.
사령관님, 상병 패러데이 상황 보고 드리겠습니다. 아몬의 병력이 도시 전역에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파편이 활성화되면 도시 전체가 폐허가 되고 어마어마한 민간인 사상자가 발생할 것입니다.
저그가 우리 적의 유해를 포식할 것이다.
저 파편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사령관님 주위에서 공허의 파편 신호가 탐지됐습니다. 그걸 파괴하는 게 사령관님의 목표입니다.
분명히 이 언덕 어딘가에 숨겨져 있을 겁니다. 동력핵을 파괴하면 그 부품으로 쓰인 태양핵을 획득할 수 있을 겁니다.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신관, 우리 자치령 연구시설 몇 곳이 공격받고 있다는 보고가 들어왔소. 우리 연구원들을 구해준다면 그곳에서 수집한 프로토스 기술을 모두 그대에게 주겠소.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보자.
분열파가 또 한 번 발산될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이 시간 동안 우린 동맹들을 혼종으로부터 보호할 수도 또 메비우스 특전대를 공격할 수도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혼종이 우리 쪽으로 오고 있어. 여기 도움이 필요하겠어, 아르타니스. 자세히 말해보라. 말해보라고. 무슨 일인가? 자세히 말해보라. 어디 떠나볼까? 작전은 뭐지? 말해보라고. 무슨 일인가?
의사가 왔습니다.
말해보라고. 자세히 말해보라고. 무슨 일인가? 어디 떠나볼까? 작전은 뭐지?
자치령 시설 하나를 구해냈다.
목숨을 건진 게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혹시 필요할지도 모르니 의임관을 몇 명 배치하겠습니다.
무슨 일인가? 말해보라고. 자세히 말해보라고. 특공대 나가신다. 어디 떠나볼까? 뭐지? 말해보라고. 자세히 말해보라고.
아군 병사들에게 더 강한 무기가 필요하다.
무슨 일인가? 어디 떠나볼까?
적 공격 병력이 쓰러졌다. 중추석이 있는 곳으로 전진하라.
특공대 나가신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 우리 병력은 준비됐소. 자치령이 메비우스 특전대를 공격하겠소.
작전은 뭐지? 자세히.
메비우스 특전대가 우리 연결체로 눈을 돌렸다. 전투를 준비해라.
경배하지 않는 자 영원히 침묵하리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지.
어디 드러나 볼까? 무슨 일인가? 나만 믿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병력의 지도자가 필요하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위병을 확대해라.
적어도 유언. 누가 또 화난 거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 총 팔아버릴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그가 우리 적의 유해를 포식할 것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황제 폐하가
분열파가 또 한 번 발산될 것입니다.
기지가 공격
기억하십시오. 이 시간 동안 우린 동맹들을 혼종으로부터 보호할 수도 또 메비우스 특전대를 공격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쁘지 않은데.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의 자치령이다.
혼종이 내가 있는 쪽으로 접근하고 있어.
옳든 그르다.
놈들을 막으려면 도움이 필요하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 피할 수 없다면 확실해? 즐겨라.
특공대 나가시다.
이 총 팔아버릴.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 전대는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자, 남자답게.
대지 파괴포를 건설하라.
나만
나의 자치령이다.
더 강대한
옳든 그르다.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혼종의 공격을 버텨냈다. 계속 전진하라, 전사들이여.
무슨 일인가? 나만 믿어. 진짜 머리가 부서지는 줄 알았어.
우리가
도와줘서 고마워, 아르타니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적들의 방어를 무너뜨렸다. 벙커를 건설하자.
이제 배수의 진을 쳐야 한다.
자치령 건설 로봇, 이곳에 방어선을 형성하도록.
나쁘지 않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은 뭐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 드러나 볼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움직여 볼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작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옳든 그르든.
어디 드러나 볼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은 뭐지? 특공대 나가신다. 자세히 말해보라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분열파가 또 한 번 발산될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이 시간 동안 우린 동맹들을 혼종으로부터 보호할 수도 또 메비우스 특전대를 공격할 수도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남자답게. 자세히 말해보라고.
다수의 혼종이 내가 있는 곳으로 향하고 있어. 도움이 필요하오, 신관.
드러나 볼까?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남자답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자세히 말해보라.
저그를 들어라. 자비를 베풀 필요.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남자답게.
하늘이시여, 감사합니다. 생존자가 얼마 없습니다. 남은 건 의료선 몇 기뿐이지만 그거라도 보내 황제님의 병력을 돕겠습니다.
잠깐 정신을 잃었어. 자네가 옆에 있어서 다행이야. 나만 믿어.
해병부대, 그대들은 전선을 밀고 올라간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특공대 나가신다.
오늘만큼은 안 될 거다, 아몬. 네가 땅에 박아놓은 공허의 파편들을 모조리 없애주마.
태양석을 회수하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남자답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상급 기관이다.
어디 드러나 볼까? 자세히 말해보라고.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방이 적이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말해보라. 작전은 뭐지? 말해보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황제님이십니까? 황제님이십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시민들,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서로를 지켜라.
신관이시여, 급격한 에너지 상승이 감지됐습니다. 중추석에서 분열파 폭풍이 또 발산될 것 같습니다.
오복의 씨앗을 없애라.
광맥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혼종이 더 오고 있어. 우린 지금 맞서 싸울 수 있는 상태가 아니야.
무슨 일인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쁘지 않은데. 작전은 뭐지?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광맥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사방이 적이다.
혼종의 공격이 멈췄어. 다시 한번 전진하자.
말해보라고.
황제님이십니까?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무슨 일인가? 자, 남자답게. 자세히 말해보라.
맙소사.
우리가 공격
이거 도무지 익숙해지지가 않는군. 이젠 놈들을 처치할 시간이야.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고갈되었습니다.
잘했어. 지역을 확보했어. 방어 시설을 좀 건설해야겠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은
남자답게.
어디 드러나 볼까? 작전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남자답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인가?
어디 드러나 볼까? 말해보라.
광맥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부족합니다.
나만 믿어. 작전은 뭐지? 어디 드러나 볼까?
중추석의 힘이 최대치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배쇄진을
동맹들을 다시 한번 혼종으로부터 지켜야 합니다.
자, 남자답게. 자세히 말해보라. 나만 믿어.
선택의 여지가 없다. 넌 혼자와 작별 인사나 해라.
도와주셔서 고마워요. 저희의 마지막 과학선들이 전장으로 향하고 있어요.
발레리안 황제, 위협을 받던 시설들 이제 모두 안전하오.
약속한다. 오늘의 이 호의는 절대 잊지 않겠어, 신관.
너희의 희망,
혼종이 우리를 공격하려고 움직이고 있어. 지금 이 상태로는 놈들을 막을 수가 없어.
나쁘지 않은데. 무슨 일?
피할 수 없다. 즐겨라.
나쁘지 않은데.
잘했어. 메비우스 특전대를 몰아냈어.